이낙연 국무총리가 오늘로 대통령 직선제 도입 이후 최장수 총리가 됐습니다. 유력 대선 주자로 여론조사 일 위를 달리고 있기도 한데요. 내년 총선을 앞두고 어떤 정치적 선택을 할지 주목됩니다. 최진만 기자입니다.
문재인정부 초대 국무총리인 이낙연 총리의 재임 기간은 오늘로 팔백팔십일 일, 김황식 전 총리의 최장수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. 이 총리는 자신에게 최장수 총리 타이틀이 붙는 것은 분에 넘치는 영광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
나름대로 네, 놀지 않고 해왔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결과를 놓고 보면 잘 된 것도 있지만 아쉬운 것도 없지 않습니다.
삶이 어려우신 분들은 여전히 어렵다는 점이 마음 아프다며 문재인 정부는 더 낮게, 더 가깝게 이들에게 다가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 총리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안정감이 꼽힙니다. 문 대통령의 국정 파트너로서 내각을 안정적으로 이끌어왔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. 특히 일 년 넘게 줄곧 여론조사 일 위를 달려온 점은 유력 대선 주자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. 이제 총선이 불과 육 개월여 앞으로 다가온 만큼 이 총리의 향후 행보에 이목이 쏠립니다.
당연히 저의 거취는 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죠. 네, 조화롭게 하겠습니다.
여권에서는 이 총리가 올 연말이나 내년 초 개각을 통해 물러나 총선에 등판할 거란 전망이 우세합니다.
자신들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십일월에 무기한.
서울 종로나 세종시 등 지역구에 직접 출마하거나 선대위원장을 맡는 방안이 거론되고 있습니다. OBS뉴스 최진만입니다.